자, 포핸드 스트로크, 일명 우리가 좀 화 스트로크라고 얘기하는데요. 한번 간단하게 시범 한번 보이겠습니다. 자, 이게 포핸드 스트로크라고 합니다. 탁구에서 가장 기본 동작인데요. 이 동작은 어떻게 하냐면, 일단은 각도가 팔꿈치 여기 사이에서 겨드랑이 사이가 한 45도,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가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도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가서 한 45도 정도 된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고요. 그리고 라켓도 한 45도 정도 이렇게 기울인 상태에서 그대로 좀 옆으로 가는 느낌으로 좀 쳐주셔야 됩니다. 공은 정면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공이 온다고 해서 이렇게 치시는 분이 많아요. 그러면은 절대 안 돼요. 왜냐면 이렇게 앞으로 치면은 힘이 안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옆으로 좀 쳐줘야지 힘이 많이 들어가고 올바른 스윙 자세라고 좀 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서 딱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하면 올바른 포핸드 스트로크의 자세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백핸드에서는 쇼트가 가장 기본적인 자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왼발이 살짝 앞으로 온 상태에서 기마 자세로 이렇게 살짝 무릎을 굽히고 상체를 앞으로 보셔야 돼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쭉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 지금은 공이 앞으로 오실 때 이렇게 밀어주는 자세가 중요해요. 왜냐하면 쇼트는 약간 방어적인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치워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후, 이렇게 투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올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고요. 이게 응용이 됐다고 하면 나중에 약간 백드라이브식으로 상회전을 주는 이런 백스윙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자세 변형을 좀 해주면 됩니다. 앞으로 뚜, 앞으로 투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